특정 몇 개의 쇼핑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옥션이랑 지마켓 같은 경우는 판매기간이 최대 90일입니다. 인터파크는 1년이고요. 보통 상품을 등록하고요. 판매기간을 연장하지 않으면 90일이 지난 이후에 자동으로 판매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판매 종료가 되기 전에 샵링커로 판매기간을 연장을 하고요. 또는 판매 종료가 되었어도 샵링커로 다시 판매기간을 연장을 해서 샵링커로 계속 상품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판매기간이 종료가 돼가지고 샵링커에는 판매 종료로 되어 있는데 쇼핑몰에는 직접 판매 중으로 변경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쇼핑몰에는 판매 중, 샵링커에는 판매 종료이기 때문에 샵링커로 이 상품을 관리를 할 수가 없고요. 그런 경우는 상품 동기화를 통해서 쇼핑몰에 있는 데이터를 샵링커로 갖고 와서 연결하시는 방법, 아니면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샵링커에서 판매기간을 직접 연장을 해가지고 계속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판매기간 연장은요, 상품 연동관리에 쇼핑몰 재등록 연장관리 메뉴로 가세요. 그래서 판매기간 연장으로 기본적으로 두고요. 날짜를 예를 들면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2018년 1월 1일부터 9월 5일까지 마감이 된 상품을 검색을 한다라는 뜻인 거죠. 자, 여기서 쇼핑몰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만 해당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선 제가 지마켓을 판매 마감 상품 보기를 눌러야 현재 이 조건에 맞는 판매가 마감되어 있는 상품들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이 상품들이 이러한 날짜로 마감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 상품을 한번 지마켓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8월 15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인데, 네, 이거 같은 경우는 8월 15일로 지금 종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판매가 중지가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연장 버튼 누르셔서 요거를 90일로 해서 연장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샵링커가 이 상품에 대해서 연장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성공이 됐는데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검색을 눌렀더니 판매 가능으로 바뀌었고요. 여기서도 판매 기간이 12월 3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상품들도 여기 선택을 해서 연장을 눌러주시면요, 이미 판매가 종료가 떨어진 것들을 판매 연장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 판매가 종료가 되지 않았어도 종료가 될 상품들, 자, 예를 들면 8월, 오늘이 9월이죠. 예, 9월 1일부터 9월 5일이니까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9월 5일부터 12월 30일까지 검색을 하면, 자, 요 상품들은 판매가 마감이 될 상품들을 검색을 한 겁니다. 지금 12월 3일, 12월 3일 검색이 된 건데요. 여기서 미리미리 연장을 눌러주시면 현재 아직 지마켓에 판매 종료가 되어 있지 않고 판매 중이지만 판매 마감 날짜를 갖다가 미리미리 연장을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기간 연장 같은 경우는요, 매일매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하루에 한 번이든 종료가 된 상품들을 미리미리 검색을 하셔가지고 연장을 해주시고, 또는 종료가 된 상품들은 샵링커에서 검색하셔가지고 판매기간 연장을 해주시면 굳이 쇼핑몰에 들어가서 판매 중으로 돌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번거롭지만 얘네 쇼핑몰들 같은 경우는 판매기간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장을 해주셔야 계속 잘 팔고 있는 상품이 판매 종료로 안 떨어집니다. 예, 오늘은 판매기간 연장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